주왕산면을 축하하는 한마음 음악회가 이곳에서 개최가 주왕산면과 주산지리 명칭 변경 선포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포문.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 주왕산과 함께하는 주왕산면, 수려한 경치와 좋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주산지리. 오늘 2019년 3월 1일부터 부동면과 이전 1일 대신에 새로이 주왕산면과 주산지리로 개칭이 변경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여러분 현판이 걸리는 순간 큰 박수로 네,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현판이 걸림으로써 이제 주왕산면과 주산지리가 확고하게 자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지방행정사무관 김시원, 주왕산 면장의 보함 2019년 3월 1일 청송군수 윤경희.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전 이장 임기성, 위 사람을 주왕산면 주산지리 이장으로 임명합니다. 2019년 3월 1일 주왕산 면장 김시원. 마이크가 안 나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모두에게 주왕산면과 주산지리가 더욱 빛날 수 있게 힘써주시라고.
제가 민선 7기 군수에 당선되어서 이제 부동면이 2월 28일부로 막을 내리고 3월 1일부터 주왕산면으로 새로이 탄생을 합니다. 1914년도 일제의 잔재에서 전략적인 방위 차원에서 동쪽에 있는 곳이 부동면이 명해졌고 남쪽이 부남면으로 명해졌습니다. 특별한 뜻을 두지 않았지만 일제란 명제하에서 또 전략적인 차원에서 부동면을 만들었는데 우리 이 모든 것은 이제는 역사 속으로 멀리 사라지게 하고 다시 우리 청송군 주왕산면이 청송군 주왕산면이 청송군에서 가장 우뚝 서고 대한민국에서 길이 길이 남을 주왕산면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의원님들과 모든 분들이 많은 고민과 고심 끝에 주왕산면을 결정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부동면민에게 주민의 우리 면민의 찬반 투표를 해본 결과 99%라는 말 그대로 100%의 위치 달하도록 우리가 찬성을 얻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부동면민, 면민이라는 이런 명제가 이제는 주왕산 면민으로, 그리고 주왕산 면민이 이제 주왕산 면민이 청송군에서 1등 주왕산면, 대한민국 최고의 브랜드 가치, 상품의 가치가 있는 주왕산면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3월 1일 100주년 기념을 맞이해서 우리 주왕산면도 정말 이 뜻깊은 날에 이렇게 이 명을 한다는 것은 너무나 행복하고 또한 저희들에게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부동면민 여러분, 다시 거듭나는 주왕산면, 청송군에서 우뚝 서고 대한민국에서 어느 도시가 되건 어느 도가 되건 청송하면 주왕산면, 주왕산면에 주왕산이 있고 주왕산의 정기를 받은 우리 주왕산면이 되도록 홍보도 할 것이고 여러분 스스로도 많은 우리 삶에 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이제는 부동면은 역사 속으로 다시 한번 사라진다고 생각하고, 이제는 우리 또 공직자 여러분들도 우리 주왕산면이 거듭 태어나서 많은 성과와 효과가 있도록 많은 행정 도움과 지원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부동 주왕산면의 우리 노인 회장님, 또 문화원의 조영아 원장님, 그리고 우리 동장님, 모든 분들 기관단체장님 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방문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오시면 역사 속에서 영원히 기록에 남을 오늘 이 자리입니다. 이 선포식을 기준을 둬서 우리 주왕산면이 큰 획을 긋고 더 발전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윤경희 군수님 아마 그 부동면을 주왕산면으로 바꾸기 위해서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또 여기 계신 모든 또 공직자 여러분들도 다 함께 고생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그 노래방에 가보면은 주산지 화면이 아마 안 나오는 데가 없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서울에 가봐도 그렇고 뭐 중국에 가서도 금영 노래방에 보면은 그 주산지 그림이 항상 나오고 했는데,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주산지 화면을 앞으로 이제 그 보고 주산지리, 그 다음에 주왕산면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우리가 농산물이고 모든 게 그 판로라든지 아마 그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또 우리 주왕산면을 위해서 다 같이 이제 명칭만 바꿔놨다고 이제 되는 것이 아니고 그 모든 분들 같이 힘을 써서 주왕산면이 전국에 군수님 만날 하신 말씀이 뭐 청송군을 제1등을 만들겠다 하는데 앞으로 이제 부동면도 같이 청송군과 같이 1등 면이 될 수 있는 주왕산면이 될 수 있는 그런 날이었으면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또 그리고 앞으로 우리 학교 옆에서 이제 기념 촬영도 많이 하고 했습니다만은 이제 저 부동면 표지석은 이제 영원히 사라지고 앞으로 이제 주왕산면이라는 것이 이제 이 땅에서 다시 태어나는 순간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스스로가 다 같이 이제 축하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즐겼으면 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한 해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역사의 한 페이지를 기록하는 순간입니다. 부동면을 주왕산면으로 명칭을 변경을 해서 선포식을 갖게 된 것을 아주 뜻깊게 생각을 하고, 또 오늘 있기까지에는 우리 윤경희 군수님과 그 공무원들 강력한 추진력, 또 의회의 전폭적인 후원, 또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면민 여러분들의 긍정적이고도 또 아주 적극적인 생각, 이 세 줄기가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왕산 면민 여러분들, 또 주산지리 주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군수님, 또 의원님 정말 큰일 하셨습니다. 감사드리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 이 오늘의 주왕산면 선포식을 계기로 해서 우리 지역의 브랜드 가치는 한층 높아질 것이고, 또 이 높아진 브랜드 가치가 주왕산을 비롯해서 우리 관내 많은 또 관광지들, 그 다음에 그 대명 콘도, 그 다음에 청송을 대표하는 사과를 중심으로 한 우리 농산물들, 또 상주영도 고속도로, 이 모든 게 어우러져서 우리 주민들의 소득을 획기적으로 증대시킬 것으로 기대가 되고, 또 나아가서는 우리 청송 발전의 한 축을 단단히 담당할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주 뜻깊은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옆에 보니까 또 뜻깊은 소식 하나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 농어촌 부분 평가에서 우리 청송군이 82개 군 중에서 2등을 차지했습니다.
제가 박수 칠 시간 드리려고 했는데요. 그리고 우리 또 전국의 82개 군수 중에서 삼성 군수님들이 많이 계시고 또 재선도 아주 많습니다. 우리 윤경희 군수님이 전국의 82개 군수 중에 주민 만족도의 9등, 경상북도의 2등을 했습니다. 물론 경상북도의 1등은 삼선입니다. 그래, 이쯤 되면 군수님만 박수 치지 말고 또 우리 또 전폭적으로 후원해 주신 의원님들 같이 한번 박수 칠만 하는지 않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주왕산 면으로 바뀌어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부터는 주왕산 면민입니다. 여러분들의 후손들, 오늘의 여러분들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오늘을 또 오래오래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예. 하나, 둘. 자, 촬영이 끝나시면 끝났나요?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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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포즈 잡기 힘듭니다. 영차! 네, 감사합니다. 네, 아쉬운 마음과 함께 또 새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